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크리스 신발 필수인지 관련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필 점검 중이어서 이미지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신화 지옥 군주의 군화, 그러니까 크리스 신발이죠. 크리스 신발 같은 경우 세트 옵션만 보면 상당히 좀 좋아 보입니다. 방어력 행동 제어 적중, 그리고 지속 피해 적중, 그리고 궁극기 사용 시 십 초 동안의 모든 상태상 저항을 이십 퍼센트 감소를 시키기 때문에 상당히 좀 좋아 보여요. 근데 여기에 빠진 게 조금 있죠. 뭐냐면은 상태상 저항 감소가 있기는 하지만 상태상 적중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항 감소를 시키면서 적중까지도 좀 붙었어야지 아무튼 간에 좀 씨씨계가 잘 걸릴 텐데 상태상 적중이 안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어, 좀 이상하다. 상태상 적중도 있어야 될 텐데 약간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실제로 그래서 크리스 신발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이제 강 신화일 경우에는 효율이 막 엄청난 거는 사실 아니다라고 합니다. 아니다라고는 하는데, 그래서 뭐 레이첼 신발 그대로 끼셔도 상관은 없다라고 해요. 근데 요거를 만약에 이제 오 초를 할 경우에는 무슨 옵션이 생기게 되냐면 모든 상태 이상 적중이 십이 퍼센트 붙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오 초 전까지는 안 붙어요. 오 초 전까지는 안 붙는데, 안 붙는데 <laughs> 오 초를 하게 되면 십이 퍼센트가 붙습니다. 그래서 붙게 되면은 효율이 엄청나게 좋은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크리스 신발을 제대로 사용하고 싶으면 오 초를 해야 되는데, 이게 신화 하나 만들기도 엄청 빡세거든요. 근데 엄청 빡센데 이거를 이제 만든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로 이게 어, 핵과금러 유저분들이 아닌 이상은, 아니면 내가 존버를 진짜 오랫동안 해왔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닌 이상은 실제적으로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그냥 갱신화 신발 정도? 그래서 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많이 쓰는 조합이 아창에 이제, 어, 레이첼 신발을 끼잖아요. 근데 이제 아창 오 초를 하게 되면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아창 하나를 더 만들어야 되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오아창 두 개의 시대가 열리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천상계 분들 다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하나는 이제 레이첼 신발하고 이제 맞춘다고 하나면, 하나는 이제 오, 오아창 또는 그냥 아창에다가 요 크리스 신발 하나 정도를 껴주면은 뭐 나쁘지 않게 사용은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기존에 뭐 레이첼 신발을 능가할 정도의 그런 이제 옵션까지는 아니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반 이제 신화 장비일 경우에. 근데 이거를 오 초를 하게 되면은 역시나 이제 미친 효율을 보이게 되는, 뭐 공속도 붙고 방어력의 스킬 감소 등 스킬 쿨 타임 감소 등 이 옵션 수치 자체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오 초를 했을 때 성능은 어마무시한데, 그게 아닌 이상은 뭐 레이첼 신발을 끼더라도 어 크게 뭐 무방한, 무방할 것으로 보이나, 아무튼 간에 또 새로운 또 장비가 나왔고 나는 좀 욕심이 있다, 오 초까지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laughs> 이런 옵션에 이제 상태 이상 적중까지도 붙게 되면서 확실히 이제 상태 이상을 더 잘 시킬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가능하신 분은 가시고, 안 되시면은 그냥 뭐 신화 신발 정도 맞추는 걸로 해서 아창하고 세트로 껴주시면은 뭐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크리스 신발 나오게 되어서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